여러분, 혹시 이 이미지 어떠세요? 어딘가 뒤틀리고 잘린 이미지들, 흔히 우리가 렉 걸렸다고 할 때 있잖아요. 이 이미지들도 우리가 인터넷에서 종종 볼 수 있는 그런 화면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런데 이거 사실 유화 그림입니다. 디지털 이미지 같지만 캔버스 위에 유화로 그린 유화 작품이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렉 걸린 장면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류창 뜬 것처럼 이미지가 겹쳐 있기도 하고요. 픽셀이 보일 정도로 깨져 있는 이미지도 있습니다. 다름 아닌 한국의 현대예술가 이지현 작가의 그림인데요. 왜 그럴 때 있잖아요. 인터넷 하다가 오류 나서 멈추거나 버벅거릴 때 일부 장면만 잘려서 화면에 붕 떠 있거나 오류창이 길게 반복해서 뜨곤 합니다. 이지현 작가의 작품을 보면 딱 그 생각이 나는데요. 여러분 GIF 아세요? 소위 움직이는 짤, 움짤이라고도 많이 알려진 GIF는 반복적으로 움직이는 사진을 뜻합니다. 사실 이 작품들의 모티프는 바로 이런 GIF입니다. 작가는 자연 풍경도 정물도 아닌 GIF를 보고 그림을 그린다고 합니다. 이지현 작가는 GIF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하죠. 아, 답답하다. 왜냐면 GIF는 움직이는 사진이지만 영상이랑은 또 다릅니다. 무한 반복되는 이미지인데요. 영상은 시작과 끝이 있지만 GIF는 그런 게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밌는 움짤들 보면 어떤 이미지가 먼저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애니메이션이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반복되기 때문에 시간성이나 방향성이라는 게 없는 거죠. 작가는 GIF가 이렇게 끊임없이 반복되는 게 답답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이 마치 본인의 하루하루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제자리, 성장하지 못하고 소모되고 있다는 스스로에 대한 판단, GIF의 반복되는 모습을 자신의 생활과 동일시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작가는 무한히 반복되는 GIF에 균열을 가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나로 살고 싶다는 갈망이 GIF의 고리를 끊어내고 균열을 가하는 것으로 이어진 거죠. 작가는 GIF에 새로운 리듬을 부여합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요. 이 그림은 이지현 작가의 피크닉이라는 작품입니다. 어디서 본 것 같은 친숙한 공룡 캐릭터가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공룡 늘어나고 있죠? 여러 이미지가 겹치고 반복되고 있습니다. 겹치는 정도나 위치가 은근히 달라서 정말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오른쪽 끝을 보면 공룡이 마치 화면 바깥으로 빨려나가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작가는 정지된 화면 안에서 어떻게 이 움직이는 GIF를 해체해서 담아낼지 고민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작가는 움직임의 궤적을 나타내기 위해 이미지를 해체하고 반복하고 변형합니다. 그러면서 본래 이미지가 갖고 있던 형태와 모양이 달라지기도 하죠. 그러다 보면 아까 말했듯 렉걸린 것 같은 장면이 만들어집니다. 이를 통해 반복되는 GIF에 균열을 가하고 또 다른 생명력을 만들어냅니다. 이지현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GIF 속에 갇혀서 무한히 반복되는 이미지와 캐릭터들 모두 자유롭게 하고 싶다.
작가는 이런 반복을 해체하기 위해 다양한 이미지 실험을 거치는데요. 우선 GIF 속 이미지와 캐릭터를 자신의 캔버스 위에 그려내면서 자유롭게 해체합니다. 확대하거나 자르면서 움직임의 방향을 틀어버리죠. 근데 그렇게 되면 결국 캔버스 안에 또 다른 형태로 갇히는 게 아닌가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가는 아예 캔버스와 캔버스 사이로도 이미지들이 이동할 수 있도록 작업했습니다. 실제로 이지현 작가의 연작을 보면 같은 GIF에서 따와 그린 것 같지만 장면이 온전하게 이어지진 않습니다. 작품과 작품 사이 공간을 통해 이미지가 옮겨가는 걸 상상하며 그렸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관람객들은 전시 공간에서 흰 벽을 따르거나 가로지르며 그림과 그림 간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자유롭게 상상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 두 그림 사이를 거닐 때는 캐릭터가 고개를 정면에서 측면으로 돌리는 모습을 떠올릴 테고요. 이 그림들을 보면서는 공룡 캐릭터가 줌인되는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작가는 디지털 이미지에 집중합니다. 마음대로 확대하고 축소하고 또 마음대로 재조합할 수 있는 이미지. 보통 각 시대의 예술가들은 본인이 보고 싶은 것, 보는 것을 그리곤 했습니다. 중세시대엔 신을 생각하며 신을 그렸고 르네상스 시대엔 사람을, 이후론 풍경과 사물 등 다양한 소재를 그렸습니다. 그렇다면 현대의 우리는 무엇을 볼까요? 작가는 스마트폰 화면이라 말합니다. 매일 반복되고 지치는 일상 속에서 내가 나로 존재할 수 있는 공간. 스마트폰 화면 속에서 나는 진정한 내가 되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작가는 웹에서 만나는 이미지들이 세상을 이어주는 창문 속 풍경 같았다고 말합니다. 일상 속에서 마주치는 웹 이미지는 작가의 중요한 모티프가 됐죠. 그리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체하고 결합하며 새로운 생명력을 가진 이미지로 탄생시킵니다. 그렇기에 작가가 그려낸 이미지는 독특합니다. 때로는 캐릭터 그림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또 때로는 추상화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처음 보면 같은 작가가 그렸다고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갇혀있는 웹 이미지로부터 자유분방한 생명력을 만들어내는 것. 이지현 작가만의 독특한 작업 세계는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죠. 인터넷 세상에 갇혀 혼자 끝없이 반복되는 GIF, 새삼 쓸쓸하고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반복되는 일상을 보내며 무기력해진 현대인의 모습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때로 어떤 굴레에 갇힌 것처럼 반복되는 일상이 답답하게 느껴질 때 모두 있지 않나요? 실수하거나 오류를 내면 안 된다는 강박 때문에 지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마치 렉걸린 것 같은 이지현 작가의 그림을 보다 보면 처음엔 당혹감이 들다가도 그 다음엔 묘한 해방감이 몰려듭니다. 작가의 자유로운 이미지 앞에서 모든 억압이 해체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죠. 다들 지나쳐버리는 GIF 속 존재들을 포착해 캔버스로 꺼낸 작가 이지현. 여러분은 그의 작품을 보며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지금 이지현 작가의 작품을 사적인 컬렉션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